안녕하세요. 불량개미입니다. 유월 십육일 수요일, 오늘은 자연과환경이라는 종목 잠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다 매집봉이거든요. 매집봉인데 이 종목이 뭐 물량이 들어와서 빠져나간 흔적이 없죠. 그러면서 사백팔십 선과 이백사십 선을 캔들이 지분이 여기 반반으로 걸쳐있던 지분이 위로 올라오면서 완전히 위로 올라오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시세를 주게 되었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단기 여기 있죠. 고점 저항대가 있는데 요 자리를 갖다가 요 자리를 갖다가 뚫어 올렸다가 눌렸다가 다시 가는 이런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되겠죠. 근데 오늘은 여기 일 차 파동인 같으면은 이제 이 차 파동을 보시면은 이 차 파동은 여기서 시세를 분출한 다음 시세를 발산한 다음 눌렀는데 눌렀는데 기준선과 이십 선 근처에 왔을 때 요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즉 요 분홍색 선이 기준선이고 노란색 선이 이십 선인데 보통 볼린저 밴드를 타고 가던 종목이 눌림이 나왔을 때 이십 선과 기준선에서 이탈을 안하고 지지를 받으면은 거기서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, 또는 거기서 한 번 더 요만큼 여기서 나왔던 시세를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분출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됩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들을 잘 한번 보시고 이런 자리에서 요와 유사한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수익은 뭐 별로 내지는 못했는데 상은 먹지는 못했습니다. 상은 먹지는 못했는데 뭐 여기서 이제 오늘, 오늘 이 종목을 잡아 가지고 먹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 매물들을 또 다 먹고 역주행이 나오길래 월선 위로 뚫고 올라가서 요렇게 진입을 하였습니다. 보시면은 이십일 선을 찍고 솔직히 땡길지 안 땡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십 선을 찍고 꼬리를 달았는데 그 다음날, 그 다음날 어제의 종가, 어제의 종가를 갖다가 갭으로 뚫어 올리는 종목, 즉 음봉, 음봉, 음봉이나 음봉, 음봉 이런 종목이 나왔다가 밑에서 꼬리를 달고 이십 선이나 기준선을, 이십 선이나 기준선을 이렇게 터치하고 당기는 종목이 그 다음날, 그 다음날 양봉으로, 아, 갭으로 이 종목의 여기 종가를 갖다가 뚫어 올리는 종목들, 이런 종목들이 힘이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종목들을 유심히 보셔서, 어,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